잠깐만멈춰봐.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 명의 한국인이 감금돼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아직도 그들이 몇 명인지조차 모릅니다. 지난 팔월 캄보디아에서 실종된 한국인 대학생이 고문 끝에 숨진 채 발견됐죠. 하지만 신고는 이미 한 달 전부터 올라왔고 그 사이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에는 지금 온라인 사기 공장이라 불리는 중국 범죄 조직의 단지가 있습니다. 고수익 알바, 해외 취업 광고에 속아 들어간 한국인들이 거기서 노예처럼 일하고 고문당하며 심지어 죽어나가는 현실. 한국인은 그곳에서 가장 비싼 상품으로 취급됩니다. 한 사람당 천오백만 원. 그게 거래 가격이래요. 취재에 따르면 총으로 무장한 중국인 조직이 한국인들을 감금하고 도망치면 물고문과 폭행이 이어집니다. 숨진 이들의 시신이 소각장으로 옮겨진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더 끔찍한 건 정부의 반응입니다. 언론이 작년 십일월부터 이 사태를 경고했지만 외교부는 지난주에 알았다고 말했어요. 피해자가 구조를 요청했는데 자발적 보이스피싱 가담자도 있다는 답변이 돌아왔죠. 국민을 범죄자로 본 겁니다. 그 사이 민간 선교단체와 현지 교민이 스스로 오십 명 넘게 구출했습니다. 정부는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지금도 캄보디아 곳곳에 수백 명의 한국인들이 남아있습니다. 정부는 팔십 명이라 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많다는 게 현지 증언이에요. 대사관은 수사관이 없다는 이유로 현장에 동행조차 안 했습니다. 그 사이 감금 피해자 가족들은 우리 아이 좀 찾아달라고 눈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역할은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한 명이 아니라 수백 명이 위험에 처한 지금 정부는 너무 늦게, 너무 무기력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해외 범죄를 보는 게 아닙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묻는 순간에 서 있습니다. 잠시 내어준 시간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